안녕하세요, 꼼지락 캠핑입니다. 오늘은 그 광주 캠핑 박람회 저희 꼼지락 캠핑에 판매하는 제품들을 전시했는데요. 그 전시한 제품 중 가장 궁금해하시는 텐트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스펙은 삼백 디 원단이고요. 방수도 삼천 정도는 되고요. 삼백 디 원단은 일반 시중에 있는 원터치 원단 중에는 삼백 디 원단이 저희 꼼지락이 최초입니다. 일단 삼백 디 원단 자체가 첫 번째는 뭐 방수에도 당연히 좋고 단열에도 좋고 말 그대로 겨울에도 좋고 여름에도 좋고, 단점은 하나가 있는데 그 단점은 원단이 얇은 것보다는 조금 무겁다는 점은 하나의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장점이 훨씬 더 많고요. 원터치 텐트 중에서 그냥 조그마한 창은 있는데 일체형으로 넓은 창이 달려있는 원터치 텐트는 저희가 아마 처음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레탄 창 같은 경우는 재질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우레탄 창 재질도 가장 고가인 티피유 창을 사용을 했고요. 일단 티피유 창은 내구성도 좋고 재질이 좀 질기기 때문에 손쉽게 망가지거나 찢어지진 않습니다. 당연히 힘을 가하면 찢어지긴 하겠지만 일반 창보다는 내구성이 좋다는 걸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사이드 어닝이라고 하면 될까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어서 그냥 버클로만 이렇게 장착만 해주시고 여기 밑에도 버클 장착한 상태에서 폴대만 설치해 주시면은 나만의 단독 룸이 나옵니다. 이 룸은 활용 공간이 상당히 좋은데요. 첫 번째는 좀 선선한 바람도 막아주지만 우리만의 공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녁에는 이렇게 빔 프로젝트를 감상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조명이 많다 보니까 덜 나올 수도 있는데 저녁에는 정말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의 장점은 여기 환기창이라고 해서 이렇게 환기창을 만들어 놨고요. 이 환기창은 용도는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여름에도 사용 가능하고 겨울에도 이쪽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겨울에는 보통 그 난로 같은 것도 그 연통을 이쪽으로 빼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실 수도 있고, 그 다음 위에 그 플라이만 걷어주시면은 뭐 별도 보실 수도 있고요. 이제 환기창도 있지만 환기구가 있습니다. 저희는 환기구라 해서 여기 보시면은 이쪽도 환기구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다 벨크로로 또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환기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여기에는 보통 무시동 히터 이 연통을 빼는 공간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환기구하고 환기창만 있으면은 여름에도 공기가 순환되기 때문에 훨씬 더 시원하고, 겨울에는 하프팬이 없더라도 열이 순환돼서 더 따뜻한 공기들이 골고루 퍼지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의 장점은 이 우레탄 창이 사생활 보호도 필요하기 때문에 전체 다 이렇게 전체 다 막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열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래까지 끝까지 여셔도 되고요. 여기는 이제 그 모기장이 있는데 이 모기장도 여름에 정말 더우실 때는 우레탄 창을 올려서 말아주시고 전체적으로 어 이 모기장만 쳐놓고 주무셔도 엄청 시원하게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어 이런 모기장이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막아져 있거든요. 이렇게 다 기본적으로 다 막아져 있고 다 고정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 부분도 지퍼로 만들어 놨어요. 이쪽을 또 출입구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쪽을 바깥으로 오픈하기 좀 그래서 이쪽을 출구로 많이 쓰는 경우도 있고 그 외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창도 보시면은 보통 일반적으로 위쪽으로 말아서 올려주는 방식이 있는데 저희 같은 방식이 좀 더 깔끔한 게 위쪽에 뭐 이렇게 걸리는 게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아 주셔 가지고 이렇게 놓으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정리도 잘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저희는 수납도 있습니다. 이쪽에 수납함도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반대편도 수납함은 있고요. 앞쪽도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은 비가 오면은 물이 고일 수가 있거든요. 물이 빠질 수 있는 배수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장점은 이렇게 모기장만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킨도 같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스킨 부분도 이 지퍼가 두 개이기 때문에 원하신 만큼만 내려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모기장도 내가 원하는 만큼만 내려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여기 보시면은 도킹 부분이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이 탈부착이 가능한 것도 중요하지만 이쪽 부분에 방수도 신경 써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탈부착하는 부분에 방수하는 것도 하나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많은 테스트와 보완을 해서 개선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보시면 약간의 스폰지 같은 게 들어있어요. 스폰지 같은 게 들어있는 이유가 트렁크 쪽 보시면은 날카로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바람 불다 보면은 데미지 입어서 찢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중으로 덧대서 내구성을 더 많이 더 올렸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스트링으로 많이 걸어 주시는데 저희는 이렇게 큐박만 걸어 주셔도 전혀 문제 없고요. 강풍이 와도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것도 잘 안 해요. 안 한 이유가 저희는 보시면은 이중 밴딩이 되어 있거든요. 이중 밴딩이 되어 있다 보니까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다고 해서 이게 밀리거나 막 떨어지거나 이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중 밴딩이라는 것도 저희한테 큰 장점이고요. 어, 작은 차들은 이 웨빙 끈을 조여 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아주 딱 맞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람이 이쪽으로 좀 들어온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은 이걸 안으로 이렇게 접어서 사용하시면은 바람이 덜 들어옵니다. 이 부분도 하나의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본 구성품 중 이 팩 같은 경우도 단조팩으로 상당히 튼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십 센티미터짜리 한 열 개 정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그 있는 이 스크린 폴대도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라운드 시트가 다른 업체하고 틀리게 저희는 사면을 다 벨크로로 붙일 수가 있어요. 이쪽 보시면은 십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잖아요. 다 벨크로로 붙이게 돼 있거든요. 다 붙이면은 먼지, 벌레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들한테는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꼼지락 삼백 디 도킹 텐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